여러분 안녕하세요. 벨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출근할 때 회사에서 하는 머리를 어떻게 하는지 어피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머리를 다른 분들처럼 막 뽕을 넣고 이렇게 어렵게 하지 않아요. 저만의 방법을 터득해서 일단은 저는 실핀도 두 개밖에 필요가 없고요. 다음에 머리끈, 빗 꼭 필요해요. 꼬리빗으로 하면 더 좋아요. 그래야지 가르마를 잘 탈 수가 있어서. 그리고 당연히 스프레이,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의 접착제 느낌을 하는 스프레이의 단짝 드라이기.
고객님 오늘로부터 일 박 예약 주셨고요.
네.
체크아웃 시간은 두 시, 두 시이십니다.
네.
저희가 city view의 twin bed 있는 샤워 객실로 안내 도와드렸고요.
네.
객실료는 이미 지불해 주셔서 지불해 주실 필요 없으시고 오늘로부터 일 박 예약, 아, 예.
네. 아, 여기부터. 여기 확인 다 했고, 그 다음에?
개인정보 변경사항 있는지 확인 부탁드릴게요, 고객님.
네.
그리고 저희 고객님께서는 조식이랑 라운지 두 분 베네핏 있으셔서 이용 가능하시고 저희 호텔 정객실 금연이신 거 확인해 주시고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여기요.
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실까요, 고객님?
없어요.
없으신가요?
네.
그 이 층에 있는 엘리베이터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어, late checkout 너무 잘 났어. 네, 욕조 있는 객실 요청했다고 어디 써 있던가요?
트레이스
<laughs> 트레이스 뭐라 써 있었어?
전화 주셨다고.
아, 네네. 네, 욕조 있는 객실 중에서 전망 제일 좋은 데로 주세요.
아, 정말 저, 잠시만 고객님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네. 네. 몇 호 라인이야?
십일 호, 십일 층 십일 호.
근데 이거 G king이잖아.
아,
지금 소미가 보면 트윈이고 킹으로 찾아야지.
오 호가 최대인
근데 지금 바로 체크인할 수 있는 객실이 있어요?
없습니다.
없. 그러면 손님한테 지금 바로 체크인할 수 있는 객실 중에서는 파크 쪽으로 제일 잘 보이는 데 없다고 설명을 드리고 손님의 의향을 먼저 여쭤봐야지. 그러면 이거 housekeeping 요청하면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래서 손님한테 혹시 기다리실 의향이 있으신지, 만약에 아 굳이 기다릴 필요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은 지금 아이피인 객실 중에서 가능한 거 어,
오 호랑 오 호가 그나마 일 호.
오 호랑 그리고 일 호 있잖아.
네.
그럼 손님한테 그걸 차이점을 설명을 해주면 되지. 기다릴게요.
어,
음, 그러면은 housekeeping으로 요청을 하면 돼. 아, 고객님 그러시면은 지금 저희가 최대한 빨리 정비 요청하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요청을 하고, 지금 라운지 포함이잖아. 이 사람 라운지 베네핏 있으시잖아요. 라운지 올라가셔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조금 기다리시고 계시라고.
오늘 진짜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이렇게 비 많이 오는 날에는 막걸리에 파전 먹어야 되는데.